하늘과 땅이 저를 도와줘야 된다.
너무 맛있어.
가장 맛있는 만감류 고르는 법. 귤 수확 시기 그리고 제철 품종이 어떤 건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선물 세트를 작업하고 있는 현장입니다.
가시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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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GS리테일 슈퍼사업부 농산팀에서 과일 MD로 근무하고 있는 김태진 매니저입니다. 제가 담당하고 있는 품목은 뒤에 보시는 만감류, 밀감, 천혜향, 한라봉, 레드향 구매를 맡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곳은 천혜향, 레드향 하우스에 왔습니다. 이 겨울에도 지금 온도를 25도로 유지하는 이유는 이 만감류는 냉을 먹으면 상품 가치가 확 떨어집니다. 모양도 이상해지고 당도도 떨어지고 산미만 남게 되는데, 그것을 방지하고자 지금 한 25도 밖에랑 기온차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후끈후끈하네요. 일단 모든 것은 계획 구매가 이루어져야 되는데, 산지에서 수확되기 2, 3개월 전부터 산지 수매가를 사전 파트너사와 함께 협의를 한 다음에 결정을 하고, 그런 다음에 상품 선도나 이런 것들을 꾸준히 출하되기 직전까지 MD와 그리고 파트너사가 꾸준히 방문을 하면서 직접 점검을 한 다음에 어떤 패키지로 결정할 것인지 디자인팀과 MD가 또 소통을 한 다음에 디자인을 결정을 하고, 수확 시기가 되면은 수확을 한 뒤 패키징하고 그 다음 매장까지 입고하는 프로세스를 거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장면은 천혜향, 한라봉, 레드향 이 만감류 주력 상품 3개의 선물 세트를 작업하고 있는 현장입니다. 직접 검수를 하면서 한 알 한 알 꼼꼼하게 다 살펴보고 있는 장면인데요. 선별된 최상의 과일들은 설 명절 선물 세트를 위해서 패키지에 정성스럽게 포장됩니다. 귤 수확 시기 그리고 제철 품종이 어떤 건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, 달에는 요즘 출하 시기가 다 앞당겨져서 10월부터 노지 밀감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10월은 극조생 밀감이라고 해서 산도가 일반 밀감 대비, 귤 대비 조금 더 높고요. 새콤한 맛을 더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알 수 있는 귤은 11월부터 본격적으로 출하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11월부터 12월까지인 1월까지 일반 조생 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있는 천혜향이나 뒤에 레드향 이런 것 만감류들은 12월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출하가 되는데요. 12월 중순부터 가장 먼저 나오는 품종은 한라봉입니다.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천혜향, 레드향 이런 식으로 1월 중순까지 순차적으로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. 맛으로 가장 구별하기 쉽고요. 산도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장 신맛이 강한 상품은 한라봉, 그 다음에 천혜향, 레드향 순으로 산도가 가장 적고요. 그에 반대로 당도는 레드향, 천혜향, 한라봉 순으로 당도 순이 결정되게 됩니다. 한라봉이 가장 신맛이어서 강한 새콤달콤한 맛을 맛보실 수 있고, 그 중간에 맛을 느끼실 수 있는 게 천혜향, 가장 단맛을 느끼실 수 있는 레드향, 이렇게 순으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과일은 한라봉입니다. 한라봉은 이 꼭지 부분이 볼록 튀어나온 모양이 한라산과 같다고 해서 한라봉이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. 가장 맛있는 만감류 고르는 법. 첫 번째로 껍질이 매끄러운 것 말고 우둘투둘한 만감류를 고르셔야 됩니다. 보기에는 좋지 않지만 가장 맛있는 당도 높은 만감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색깔이 진한 과일을 고르셔야 됩니다. 색깔이 진해야지 숙기가 가장 올라온 과일이기 때문에 색깔이 가장 진한 과일을 고르세요. 그리고 세 번째로 껍질이 얇은 과일을 고르셔야 됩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레드향은 정말 우둘투둘하고 껍질이 얇습니다. 정말 맛있는 레드향입니다. 그리고 아직 말씀드리지 않은 맛있는 만감류 고르는 꿀팁이 마지막으로 하나 남아 있는데요. 이 꼭지 부분이 키포인트입니다. 꼭지 부분이 황금빛을 띄어야지 가장 맛있는 끼의 만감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너무 맛있어. 신선식품을 운영할 때는 정말 하늘과 땅이 저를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. 기상상황이 정말 안 좋을 때는 밀감을 따고 싶어도 구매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고, 여러 조건이 받쳐줘야 되는데 물량 공급이 원활하지 않을 때 정말 너무 힘듭니다. 대표적인 3종 외에도 홍미향, 동백향 같은 다양한 만감류가 더 있습니다. 내년에는 신품종들을 적극 산지 소싱해서 내년에는 구색을 더 확보할 예정입니다. 저희 GS더프레시 과일 MD들은 1브릭스라도 더 높게 당도 기준을 설정하고 더 높은 기준으로 검품을 하고 있습니다. 더 맛있고 신선한 GS더프레시 과일을 많이 구매해 주세요.